안녕하세요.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산에 위치한 백천동 윤성 2차 20평대 아파트 시공 현장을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약 400만원대에 시공이 완료되었고요. 이 현장은 아파트가 오래되어서 샤시가 많이 노후화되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외창 쪽에 단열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창과 거실창 이렇게 시공을 이제 의뢰하셨고, 외창만 교체했기 때문에 전체 교체 비용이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고요. 시공된 현장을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창입니다. 거실창은 세 짝으로 시공이 완료되었고, 제품은 와이드빌 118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22페어 투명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공틀 일체형이 아니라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보통은 나무 목틀이 이제 앞쪽에 있는데 같이 철거를 하고 공틀 일체형을 적용했을 때 좀 더 깔끔하게 시공이 가능하겠지만, 고객님께서 비용 절감과 그리고 직접 페인트 칠을 하신다 하셔서 118 와이드빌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메인 발코니입니다. 메인 발코니는 140 뉴프라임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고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로이 유리는 일반적인 그린 투명에 비해서 단열 효과가 뛰어나고, 이 현장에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단열 간본까지 적용하게 된다면 더욱 단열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나 경기도만큼 춥지가 않아서 로이 유리 정도만 적용을 해도 단열 효과는 충분히 가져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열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단열 간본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발코니입니다. 안방 발코니 또한 메인 발코니와 같이 뉴프라임 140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유리는 24페어 로이 투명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안방과 이제 메인 발코니 사이에 고정창, 픽스창을 넣어 주었고요. 유리는 24페어 로이 투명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메인 발코니와 안방 발코니 사이에 고정창을 시공할 때 이때 이제 시공 실력이 정말 중요한데요. 고정창을 조금 더 크게 적용해서 이음새 사이를 최대한 밀착시켜 깔끔하게 시공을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 블랙 레일이 깔려 있어서 먼지가 쌓이더라도 지저분하지 않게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모두 자동 핸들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방 외창입니다. 이번 현장은 모두 외창을 교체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작은방 외창 또한 140 뉴프라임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고 24페어 로이 투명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와이드빌 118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고 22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140을 적용했을 때 창이 작기 때문에 유리가 너무 작게 나온다 하셔서 118 와이드빌 단창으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뒷발코니입니다. 뒷발코니 또한 외창 전용 제품인 140 뉴프라임 단창으로 시공을 하였고 유리는 24페어 로이 유리를 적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경북 경산에 위치한 윤성 2차 20평대 아파트 시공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라온창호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믿음직한 대구샷시 라온창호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